약간 짠내가 나네요? 짠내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짠내가 나지?
확인하세요.
이제 굽는 온도 같은 경우에는 180도에서 한 11분에서 12분 정도 구워주시면 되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얼핫템픽 정가을.
전시윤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하림펫푸드 공장에 저희가 직접 방문해 봤는데요. 방금 나온 사료를 저희가 직접 먹어보면서 어떤 점이 다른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공장을 직접 탐사를 했는데 이게 지금 방금 막 나왔어요. 어우, 뜨거워. 너무 뜨겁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런 원래 기존에 만들어진 사료들이랑 다르게 저희가 갓 나온 사료들을 먹어봄으로써 어떤지 여러분께 생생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맛있는 시간 30일은 oven baked랑 크런치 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저희가 방금 직접 눈으로 보고 온 oven baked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맛있는 시간 30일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예쁘게 잘 뜯는 가을 씨가. 자, ASMR. 네.
오!
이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봉투를 뜯으니까 아까 공장에서 맡았던 그 냄새가 바로 확 올라오는 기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막 오븐에서 갓 구워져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사실 소고기 냄새가 난다기보단 좀 죄송하지만 소여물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한번 <laughs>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소가 된 것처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예. 자, 먹어볼까요? 마스크 잠깐만 내리고 먹어봅시다. 이거 하나만 일단 먹어볼게요.
약간 짠내가 나네요? 이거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짠내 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짠내가 나지?
난 이거 하고 싶다.
아니,
그렇게 한 개로 먹으면 안 돼요.
야, 근데 과자 맛이다.
이 지금
아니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렇게 하나씩 먹으시면은 약간 감흥이 없고요.
머리.
<laughs>
이렇게 진짜 아그작 아그작 드셔야 돼요.
네. 저는 한번 여러 개 한 번에 먹어보겠습니다.
아까워.
아까 짠맛 난다고 하셨는데 저는 하나도 모르겠는데요.
그래? 나 하나 먹어서 그런가?
일단 너무 담백하고 약간 고기의 냄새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일단 먹어봤으니까 스튜디오 가서 이런 기존 생산품들이랑 같이 먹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